제 paper는 교회 성장학이 어, 캄보디아 선교에 끼친 영향, 그래서 어, 전체적인 그 Church Growth Movement라고 그러죠. 풀러에서 나온 어, 그것이 이제 case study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캄보디아에 있는 깜뽕섬에 있는 어, 성경 Bible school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어, 뭐 abstract 뭐 다 다운해서 보시고 어, 사실 제가 육천 자를 쓴, 썼는데 이천 자로 줄여달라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포인트에서 그냥 조그만 포인트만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paper의 가장 중심적인 그 스토리는 어, 이천십일 년도에 캄보디아 목사 삼백 명이 어, 한국 선교사를 추방해달라고 정부에 편지를 쓰는 과정에서 시작됩니다. 어, 이, 이십 년 동안 우린 선교 잘했다고 막 파티하고 축하했는데 그 inside에 들어가 보니까 캄보디아 목사들은 제발 좀 떠나달라 우리나라. 어, 이러한 그 상황 속에서 아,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그래서 이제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캄보디아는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한 네 시간 반, 인도 차이나 중간에 있죠. 타일랜드, 라오스, 비엔남, 미얀마. 생긴 꼭 사람 하트 같이 생겼어요. 남한의 두 배 정도, 어, 지금 천사백, fourteen million이 살고 있습니다. 어, 나라는 뭐 영국이랑 비슷합니다. 뭐 prime minister가 있고, 어, constitutional monarchy가 있고, 어, 영국도 뭐 prime minister와 constitutional monarchy가 있죠. 음, 제가 지금 연구하는 것은 그 Oxford Center for Mission Study, 우리 마원석 교수님이 더 유명하죠. 어, 있는 교수의 전번 주에 이제 다 십 년 맞추시고 오럴 로버트로 이제 가시는데 어, 거기서 제가 Patron Client라는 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한국말로 갑, 하면 갑과 을의 관계 어, 해서 사실 어, 갑과 을에 대한 관계는 제가 그 Asia Mission Advance라는데 그 낸 paper가 여기 샘플이 몇 개 있습니다. 그 갑과 을에 대한 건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어, hegemonic 그 파워를 가진 자, the golden rule, 어, one with gold makes the rule, 그죠? 금을 가진 자가 룰을 만드는 게 golden rule이라고 어, 그 capitalistic한 모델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어, 제시를 제가 유학생으로 삶을 살면서 일 년 반 동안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왜 삼백 명의 캄보디아 목사들이 한국 선교사 추방을 정부에 요구하고자 했는가? 네, 그에 대한 그 정답을 저는 미국 교회 성장학부터, 이 paper에는 여러 가지 factor가 있지만 이 제가 present하는 paper에서는 일단 미국 교회 성장학부터 시작해보자. 그리고 어 제가 남침례교 출신이고 어, 어, 오랫동안, 그러니까 벌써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은 지 구십이 년도에 받았으니까 오래됐습니다. 남침례 교단에서 저는 안희숙 사모님, 김동명 목사님 밑에서 성장했고 또 김동명 목사님 직접 남침례교 목사로 안수를 줬고 그래서 어, 어떤 면에서는 남침례 교단의 선교 방침에 대한 채찍이죠.
제가 뭐 장로교를 까겠어요? 감리교를 까겠어요? 그러나 제 교단인 남침례교, 더욱이 그 거기서 이제 뭐 가장 히트를 쳤다는 데이비드 게리슨의 그 씨피엠, Church Planting Movement라고 그러죠. 이천사 년도에 나와서 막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어, 근데 어, 사실 이 Church Planting Movement, 더욱이 Church Growth Movement가 현, 현, 현장에서 캄보디아라는 context에서 어떠한 어, 에러를 범하고 있는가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사실은 이게 뭐, 뭐 비디오로도 produce가 되고 아이엠비에스도 나오고 뭐 계속해서 뭐 기적이다. 이런 기적은 있을 수 없다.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씨피엠, Church Planting Movement의 게리슨이라는 분이 그 책에서 가장 성공한 예로 캄보디아를 듭니다. 그래서 남침례 교단이 캄보디아에서 이백 개 넘는 교회를 개척했다. 이거 봐라. 이거 된다. 그래가지고 어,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뭐 계속 어, 비디오도 나오고 어, 그래서 토드 존슨의 책 여러분 다 샀는지 모르겠지만 그, 그 비싼 책 있잖아요. 이거 안 되죠? 네, lock이 됐습니다. Show Navigator. 죄송합니다. Having some technical problem. So, okay, here we go. 그 토드 존슨의 그, 그 이백오십 불짜리 책 있죠. 어, <laughs> 그 저도 눈물 흘리면서 샀는데, 어, 이 토드 존슨의 책에 캄보디아에 대해서 어떻게 쓰고 있냐면 지금 세계에서 가장 빨리 크리스천화되는 나라. 어, 그게 이제 이런 남침례 교회든지 이런 데서 자꾸 들어오는 statistic을 그대로 반영해가지고 발표하는 거죠. 어, 그리고 그 책에서 나온 어, 브루스 칼튼이라는 남침례교 또 선교사 캄보디아에서 그 사실 이분은 또 뭐 저희 학교 레그넘에도 책을 냈고 그분이 쓴 책 중에 Amazing Grace, 그래서 Lesson on Church Planting Movement from Cambodia, 그래서 캄보디아 기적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자기가 어떻게 이백 개 교회를 개척을 했는지. 제가 너무나 이 책을 읽고 은혜를 받아서 이분이 엘에이를 잠깐 들린다는 소식을 듣고 직접 찾아가서 인터뷰를 합니다. 이천십 년 십이월 십칠 일. 그리고 물어봤습니다. 아니, 우리 한국 선교사는 감리교 백육십 개, 장로교 백구십 개, 돈을 안 주면은 절대로 이게 운영이 안 되는데 당신은 어떻게 우리 자랑스럽게 남침례교 목사가 선교사가 이백이십 개 교회를 돈을 안 주고 개척을 했습니까? 했더니 아, 자기는 돈 준 적이 없다. 우리는 교단은 돈을 안 주는 것이 목표다. 그래서 제가 너무나 은혜를 받고 다시 캄보디아에 들어가서 그 남침례교 사람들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근데 와, 너무 쇼크를 먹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맞습니다. 우리 남침례 교단은 돈을 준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분이 이 브루스 카튼이 캄보디아의 Baptist 엔지오를 만들어서 돈은 이쪽에서 흘러 들어갔습니다.
그 책을 쓸 때는 우리는 돈 주지 않고 개척했다. 반만 맞는 얘기죠. 왜? 돈은 누가 줬느냐? 남침례교가 시작한 엔지오에서 돈을 데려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리얼이란 단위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 달러당 한 사천 리얼이고 천 원당 한 삼천오백 리얼인데 리얼 머니예요. 그래서 우리는 리얼 머니를 쓰는데 <laughs> 예, 이, 이 리얼의 단, 단가가 낮기 때문에 한 백, 한 오십 불 정도, 삼십 불 정도 주려면 이 보-, 봉투에다가 잔뜩 넣어가지고 예, 줘야 되는 거예요. 그 인터뷰를 하는데 내가 봉투제로 그래서 확실한 겁니까? 이거 지금 내가 박사 논문 쓰는데 확실, 아, 확실하지, 내가 줬으니까. 예. 그걸 준 사람이 저한테 인터뷰하면서 자기도 회개하고 이번에 싱가포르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지금 교수인데, 더 비극은, 어, 그렇게 시작한 컨벤션이 또 얼마 있다가 오, 육 년 뒤에 American Northern Baptist에 붙어서 또 하고 또 얼마 있다가 Independent Baptist가 돼서 지금 캄보디아에는 남침례 교단이, 교, 침례 교단이 세 개가 있습니다. 메이저가. 근데 왜 그렇게 됐냐면 교단적인 차원에서 뭐 내년에는 십 퍼센트 자른다, 그 다음에는 이십 퍼센트 자른다 해서 자립을 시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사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니까 다른 교단으로 가버린 거예요. <laughs> 예. 근데 아직도 우리 남침례교는 우리가 이백이십 개 교회를 개척했다라고 발표하고 있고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비극이죠. 어, 그래서 예배당 진 것만, 예배당 하나에 이만 불 줬다면 사십사억을 썼는데, 그거를 우리가 아, 인도차이나 지역 교회 자립에 대한 연구를 하면서 찾아가 봤더니 주일날 예배 드리는 교회가 열여덟 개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근데 그러기 때문에 발표를 할 수 없는 겁니다. 교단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사십사억을 쓰고 이백 개 했다고 광고를 때렸는데 지금 현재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게 열여덟 개면 이거 완전히 실패작 아닙니까? 네, 실패작을 어떻게, 근데 발표를 안 하니까 아직도 신학교에서 이 책을 쓰고 있고 아직도 나와서 씨피엠 한다고 난리는 거예요. 네, 이거 아주 비극이죠. 우리 그래서 Baptist Press가 이천십 년도에 발표에 더 너무나 웃기는 건 그 단체의 단체장 캄보디아 목사가 미국에 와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야, 이제는 돈을 아예 교회랑 교회랑 church church network 해달라. 그럼 우리가 향후 오 년간 천육백 개 침례교회를 개척해 주겠다라고 negotiation이 들어간 거예요. 네. 어, 어떻게 보면 황당한 얘기입니다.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황당한 얘기들이 선교지에서 일어나고 있는가? 네? 어, 여러분 마크 놀이라고 아세요? 어, 복음주의 지성의 스캔들, 그죠? Scandal of the Evangelical Mind라는 거죠. 예, 이번 이천십육 년도 교보문고 상반기 종합 베스트셀러입니다. 예, 제가 책 팔러, 책 팔러 나온 건 아니고. <laughs> 어, 그리고 제가 이 페이퍼에 응용한 거는 이 책이 아니라 그 후에 나온 책, 어, The New Shape of World Christianity. 물론 한국 나왔죠. 복음주의와 세계 기독교 형성. 형성. 어, 이분이 이천사 년도에 어, 그 어디죠?
연세 신학교에 가서 그 연세 신학교 사십 주년 했을 때 paper를 paper 십일 년 전에 하고 그 paper를 자기 책에 종합해서 한 챕터로 넣습니다. 거기서 어, 일곱 가지가 한국 교계와 미국 Protestant history가 비슷한 점이 있다. 그래서 뭐 autonomy, anti-imperialism 쭉 넣었는데 제가 읽어보니까 가장 중요한 세 개를 뺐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paper를 쓰면서 그걸 넣었습니다. 예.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 넣었으니까 이거 확실한 겁니다. 예. 첫째는 Church Growth Movement, 둘째는 자본주의, Capital, 셋째는 Cultural Theological Superiority Complex, 우월주의. 예, 이 세 가지가 어, 제가 오십이 나라를 다니면서 한국 선교사님들 만나고 인터뷰하고 했는데 어, 굉장히 중심에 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어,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미국에 사십삼 년 살았습니다. 저의 입장은 굉장히 Korean American적. 그 뭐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바나나죠, 바나나. 예. Yellow outside, white inside. <laughs> 우리 말레이시아 화영 bishop이 얘기한 것처럼 어, 밖은 제가 yellow지만 inside는 다분히 어, 미국적인 사상과 철학을 가지고 이 선교지를 바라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볼 때 마크 놀 교수의 이 책, 이 책에서 제가 쇼킹을 먹은 게 Korean 크리스찬들은 왜 이렇게 미국 복음주의를 아무 무방비 상태로 다 받아들이냐? 응? 니네들은 줏대도 없냐? 아니, 어떻게 다 꿀꺽 다 삼키냐? 응? 뭐를 발표를 하면 그게 무슨 지네들이 한 것처럼 왜 이렇게 난리를 부리냐? Critique 해라. 예. 근데 우리는 이렇게 다 아무 무방비 상태로 뭐 완전히 사대주의죠. 그래서 어, promoting American-led global capitalism and marketing of capitalistic Jesus. 예. <laughs> 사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센 소리죠. 예. 그리고 지금 현실은 미국의 큰 신학교, 뭐 교단의 신학교인데 어느 내가 얘기, 얘기 안 하겠는데 그 신학교에서 교수 생활을 하려고 자기가 갔더니 contract을 사인하라고 딱 줬는데 너무 놀랐다는 거예요. 그 contract에 뭐라고 썼냐면 자본주의 만세. 네가 교수로서 자본주의를 깔 생각을 하면 여기서 우리는 hire 안 한다. 예. 아니, 무슨 신학교에서 자본주의가 그렇게 연결이 돼 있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가르치고 목사를 훈련하는 미국 신학교에서 자본주의의 반대 의견을 입장하면 거기서 시, 교수로 생활을 못한다는 게 얼마나 모순이냐 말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미국의 지금 어떤 evangelical한 shallow한, 예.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이런 거죠. 어떻게 어떻게 이 도널드 트럼프 같이 미친 친구가, 예? 미국의 사십 퍼센트 이상 evangelical한 목사들이 후원하거든요. Support합니다. 예? 이거 보세요. 모여가지고 크리스천들 모여가지고 Thank you Jesus for President Trump. 예? 이런 상황이 어떻게 벌어졌느냐. 벌써 오래전부터 벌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어, 누가 그랬어요? Donald Trump is God's punishment for America's unfaithfulness. 도널드 트럼프는 불순종하는 미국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이다. 어, 너무 멋있죠. 예, 이 말을 우리 아내가 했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laughs> 확실합니다. 우리 아내가 하는 말은 틀린 적이 없습니다. 삼십이 년 동안. 예. 어, 아내뿐만이 아니라 그 조나단 벙크, 여러분도 아시죠? 오엠에스씨 전번 어, 디렉터 하셨던 오엠에스씨 그분이 어, 이 책, 이번 우리 저 학교에서 나온 Centennial 삼십오 권, 예, 예, 굉장한 책이죠. 우리 닥터 원석마의 아주 masterpiece입니다. 이분이 십 년 동안 한 것 중에 가장 큰 업적이라 그러면 어, 에든버러 백 주년을 기념해 하면서 전 세계 미션 그 literature에 서른다섯 권, 이런 거 서른다섯 권의 전 세계 미션을 모았어요. 그 중에 하나, 그분이 한국 사람이니까 다행히 Korean Church and God's Mission Global Christian이라고 한 권을 Korean Mission에 dedicate 했어요. 이 foreword를 조나단 벙크가 쓰는데 조나단 벙크가 사실은 어, 굉장히 멋있게 쓰고 한국 사람도 잘한다고 쓰는 것 같지만 잘 보면은 예, 그 무서운 채찍질입니다. 그래서 그 채찍질에 뭐라고 썼냐 하면 Korean Church's famous stress on formula for numerical growth. 도대체 왜 한국 교회는 이렇게 숫자에 집념, 왜 자꾸 숫자 게임을 하느냐. 근데 솔직히 그거는 Church Growth Movement에 시작한 건데, 예? 우리는 그건 그냥 받아들였을 뿐인데. 근데 교회 성장하기 시작하기 전 사십 년 전에 우찌무라 간조 같은 사람은 어, 벌써 육십오 살 때 천구백이십육 년 때 미국에 와서 미국을 돌아보고, 물론 미국에서 교육받고 일본 가서 일본에서 열심히 하던 분인데, 그분이 이렇게 막 critic을 쓰는데 아메리카는 참 대단한 나라다. 근데 종교적으로 배울 건 하나도 없는 나라다. 니네들은 왜 이렇게 숫자에 붙잡혀 있느냐. Numbers, numbers, oh how they value numbers. 제가 이거를 critic을 읽으면서 동의도 하면서 또 가슴이 찡하고 아팠던 것이, 만약 캄보디아 젊은 목사가 한국에 가서 지금 이천십육 년도에 비행기를 타고 정말 깨져 있는 애가 캄보디아 선교사가 목사가 한국 교회를 보면 하, 한국 대단한 민족인데 아, 배울 건 하나도 없다. 네. 왜 이렇게 숫자 숫자에 점령하느냐. 그러니까 우찌무라 간조가 천구백이십육 년도에 했던 criticism이 이천십육 년도에 캄보디아 목사, 깨어있는 캄보디아 목사가 우리를 향해서 던지는 똑같다는 거죠. 차, 차이를 찾을 수가 없어요, 제가. 어, 그런 점에서 어, 그 Church Growth Movement는 어디까지 와 있느냐. 야, 천구백육십오 년 우리 뭐 아시죠? 맥게번 어, 교수님이 풀러에 예, 오셔가지고 Church Growth 자체가 나쁜 건 아니죠. 모든 것은 양면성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얀 거를 자꾸 보면 천사가 보이고 까만 걸 자꾸 보면 마귀가 보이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어, 둘 다 양면을 갖고 있습니다. Church Growth가 엄청난 일을 해냈죠. 그러나 거기서 나오는 side effect들, 잘못된 것들을 저는 지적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풀러의 그 제자들이 많았습니다. 찰스 밴 앵건 같은 분은 그 밑에 배우면서 교수로 나오면서 What is Church? 라는 교회에 대한 걸 했고, 그 다음에 C. 피터 웨그너는 How to Grow the Church. 제가 팔십육 년도에 풀러를 가서 이분 클래스를 직접 했으니까요. 네. 이분 클래스 Church Growth Movement 했을 때 첫 강의 때 standing ovation을 받아 정말 명강입니다. 네. 근데 문제는 이분은 growth에다, 성장에다 맞췄다는 거예요. Church Growth Movement에 많이 안 알려져 있지만 어, 톰 울프라는 교수님은 이제 침례교로 빠졌죠. 그래서 이분은 church growth를 선교로 풀었어요. 그게 사실 맥거번과 가장 가깝죠. 예. 근데 이것은 문제는 뭐냐면 톰 울프는 저랑 친구고 저랑 같이 클래스도 했는데 이분이 책을 한 권도 안 썼어요. 그, 근데 씨 피터 웨그는 책을 너무 많이 썼어요. 그리고 벌써 구십팔 년도에 Median Income per Consumer Unit이라는 엠비에이 language를 갖고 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어, 교인들을 giving unit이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해요. 예? 골 때리는 소리죠. 성, 교인을 giving unit이다. 예. 그리고 그가 쓴 책에는 아예 정확하게 giving unit, giving per unit 해가지고요. 어, 완전히 그 엠비에이 코스를 갖고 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그 후론 미국의 Church Community Builder라는 이런 회사들이 헌금을 니네들이 하는 걸 올려줄 테니까 commission base로 하는 회사들이 직접 생깁니다. 그 전체 헌금에 커미션을 받는 미국에 있는 회사들이. 근데 또 한국 교회는 이거 배우겠다고 또 들어가서 난리를 부렸습니다. 예. 막말로 이걸 어려운 한국말로 꼴값이라는 건데 <laughs> 어떻게 church growth movement에 정말 썩어져가는 이런 것들을 배우겠다고 멀쩡한 한국 목사들이 수천 불을 들이고 미국 와서 배웠다는 거예요. 예. 이거 절대 배우면 안 되죠. 왜냐하면 그것은 어, neoliberalism의 economic diagram. Neoliberalism, neoliberalism이 뭡니까? 예. 결과적으로 마가렛 대처하고 레이건 같은 사람들이 전체 마켓을 보고 시작한 이 economic theory를 그대로 받아요. Tax revenue를 가지고 장난하는 거를 church growth는 offering 가지고 장난하는 거로 바꿨습니다. 그 principle을 그대로 응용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church growth movement를 많은 미국 교회는 떠나죠. 근데 우리 한국은 더 열심히 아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것이 이제 캄보디아 context에서 어떻게 하는 걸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연구한 데는 깜뽕솜이라는 어, Moses and Grace라는 한국 선교사 어, 대단한 분들이죠. 이분이 깜뽕솜이라는 어, 한국 해운대 같은 데 가서 어, 개척을 시작합니다. 저는 이제 십오 년 동안의 사역을 연구하고 박사 논문을 쓰고 있는데 예, 다운타운에 조그만 mission house를 시작해서 정말 후진대 동네에 들어가서 어, 일곱 명의 캄보디아 boy들과 같이 합숙 생활을 시작하면서 얘네들을 키웁니다. 그래서 어, 이분이 어, patron as father. 그러니까 제가 지금 박사 논문이 patron and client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버지로서의 patron. 어, 이게 이제 새로운 각도로 보는 건데 어, 이분은 뭐 그것이 자기 calling이고 어, 그냥 나는 같이 모여서 살기 시작했다. 근데 이 친구들이 개척을 하기 시작해서 여러 개 교회가 개척됩니다. 그래서 어, 그 사모님은 또 그런데 별로 관심 없고 출판 뭐 이런 거에서 저랑 같이 이제 출판도 하고 있고 책방도 같이 하고 있는 사모님인데 우리가 이번에 그 방질 목사님 어, 피해 복음 이걸 우리가 번역해서 어, 출판하고 신학교를 신학, 신학생들을 가리킵니다. 어, 그래서 피해 복음 뭐 이런 거 하는데 이제 그분은 patron as father. 그래서 진정한 선교의 시작. 아까 누가 누가 한 거 제가 베꼈는데 하는 <laughs> 어, <laughs> 참 빠르죠. 예. <laughs> 아까 진정한 선교의 시작은 내 자식들이 보이기 시작할 때, 내 아들아. 예, 손계훈 선교사님, 예, 감사합니다. 계속 써먹겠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라는, 예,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 예, 이것이 가장 그 시작인데, 영어로 아버지 치면 이런 이미지가 나옵니다. 구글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파더 그러면 그 다음에 이미지로 가면 이런 이미지들이 떠요. 그러면 이러한 게 익숙한 백인들은 파더라면 이러한 선교를 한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럼 백인 선교사가 캄보디아 와서 나는 영적 파더가 돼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버지라고 한국을 치면 우린 이런 생각이 나온단 말이에요. 쓸쓸하고 외롭고 고생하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딴 얘기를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근데 우리가 Church Growth Principle을 미국에서 배우고 나는 아버지가 돼야지 그러고 완전히 이렇게 갔는데 캄보디아는 우울하고 이런데, 그러면 캄보디아 어? 아폭이라는 파더를 치면 어떤 다, 단어가 그림이 뜨는 줄 아세요? 이런 게 뜬단 말이에요. 얼마나 우울하고 슬픕니까? 그러면 아버지와 그 파더와 아버지 했을 땐 어느 민족이 더 가깝게 저 어프로치 하겠냐 말이죠. 당연히 한국 사람이죠. 예. 그래서 어, 우리 모세스 선교사가 어, 그 어린애들을 데리고 같이 살면서 시작해서 이 많은 목사들이 예, 개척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이제 개척을 하고 정말 아버지처럼 결혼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다 돌보고 이러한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성공했죠. 그리고 예배당을 해서 정말 훌륭한 목사들을 키워서 어, 개척을 많이 했고, 거기 이제 어, 국민학교도 시작하고, 어, 거기 이제 초등학교 교장님이 이제 거기서 훈련받은 목사고, 또 뭐 정말로 제가 와, 막, 막 눈물 나는 그 목회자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런 상황에서 왜 삼백 명의 캄보디아 목사들이 한국 선교사 추방을 정부에 요구하고자 했는가? 예? 왜, 왜, 아니 그렇게 우린 잘하고 있는데 왜 캄보디아 목사들은 제발 좀 나가달라, 제발 좀 나가달라. 어, 그것이 결과적으로 어처구니 없는 한국 선교 방침. 네. 여러분, 어처구니가 뭔지 아시죠? 네. 어처구니. 네. 보세요. 어처구니라는 것이 저건데 <laughs> 그 맷돌을 돌리는데 저거 없이, 그러니까 어, 어처구니가 없는 선교 방침. 제가 예를 들겠습니다. 한국에 이제 제가 연구를 하다 보니까 한국 교단에서 야, 그 교단, 그 한국에서 후진 교단인데 캄보디아 와서 뭐 백육십 개 교회를 개척했어? 우리는 이백 개 교회 개척 시작. 이러고 교단 싸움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어떻게 되냐 하면 어, 교단 전쟁이 되고 사역자 쟁탈전이 되고 교인 도둑질이 시작됐습니다.
예, 감을 잡으시겠습니까? 어, 그래서 왜 삼백 명의 캄보디아 목사들이 한국 선교사 추방을 정부에 요구했는가? 네, 교인 도둑질입니다. 네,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어, 우리 코콩이라는 아름다운 해운대 같은데 어, 우리 개척한 우리 캄보디아 목사를 제가 방문하고 인터뷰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어떤 한국 선교사가 와서 개척교회를 시작하고 예배당을 짓고 어, 모든 교인들에게 한 달에 오 불씩 월급을 주면서 그 다음에 우리 기도 열심히 하자. 그러면 십 불씩 받도록 우리 기도하자, 통성으로. 그래서 주여 삼차하고 주여 우리 한 달에 십 불씩 받을 수 있도록 애가 셋, 다섯이면 한 달에 오십 불입니다. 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나한테 하는 말이 내가 어떻게 compete합니까? 월급 주는 교회랑. 예? 자기가 교회, 교인을 모아서 예배당에서 십 년 동안 목회 잘하고 있는데 한국 선교사가 와서 예배당 짓고 월급을 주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더 받게 해달라고. 예. 그러니까 어처구니가 없죠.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 라이스 크리스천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건 뭐 라이스 크리스천은 벌써 오래전부터 캄보디아의 역사, 크리스찬 역사가 시작하면서 라이스 크리스천 만들지 말자고 그렇게 썼는데 우리는 가서 월급 주고 막 돈 주고 막 쌀 주고 예. 그러면서 하는 말이 거기 또, 또 자랑스럽게 인터뷰하면서 하는 말이 한국 선교사가 십일월이 되면 양식이 모자라 보릿고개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어요. 그래서 돕는 성탄하면서 하나님과 조금씩 교회가 성장하고 그래서 라이스를 막 갖다 주고 어떻게 보면 어, 선교적 방법론인데 그것이 어떠한 principle에서 의한 것이 아니라 교인 쟁탈전으로 됐다는 거죠. 어, 그리고 어, 미션 월드 C 채널에서 방송하는 걸 봤더니 어, 아니 왜 이렇게 사역자를 쫙 줄 세워놓고 월급을 주는데 뭐 이렇게 챙기냐 그랬더니 아, 얘네들 영수증 처리 안 해놓으면 어떤 일때가 있어요. 목사들에게, 캄보디아 목사들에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이 영수증 처리 안 해놓으면 어떤 땐 그런 때가 있어요. 당신한테 언제 돈을 줬느냐. 월급을 더 달라. 또 다, 또, 또, 그러니까, 아니, 근데 왜 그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하고 목회를 하냔 말이에요, 그러면. 예? 월급 받은 걸 안 받다는 거짓말하는 놈들하고 왜 우리가 꼭 선교를 같이 하고 목회를 해. 숫자 게임이에요. 우리가 교회를. 그래서 우리는, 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생겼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천이십 년까지 오백 개 교회를 이렇게 개척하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오백 개 교회가 개척하면 뭐가 자, 뭐가 되냐는 말이에요, 뭐가. 예. 그게 교단적인 교회 숫자 게임 싸움이 캄보디아라는 필드에서 벌어진 것뿐이에요. 예. 그래서 아주 간단한 예로 monopoly가 아니라 oligopoly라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Monopoly는 하나가 장악해버리는 거, oligopoly는 너무나 많은 회사들이 와서 서로 compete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장로교, 감리교, 순복음, 침례교, 성교교 다 들어와서 목사는 얼마 안 되니까 막 싸움이 붙은 거예요. 너 얼마 받아?
내가 더 줄게. 그래서 어, 캄보디아에 있는 그 인도에서 온 선교사님이 친구인데, Bob, I need your help. <laughs> 라주라는 분인데, 야, 너 빨리 가서 스웨트링에 가서 나를 좀 도와줘. 그랬더니, 아, 왜? 그랬더니, 야, 거기 말이지, 지금 어, 이, 거기 카시노가 큰 데 있는데 그, 예, 그 앞에 한국 국기가 딱 있습니다. <laughs> 얼마나 한국 사람이 가서 도박을 많이 하는지 캄보디아 가서. 이 큰 호텔에 가장 예, 중간에 한국 국기가 붙어 있는데 그 동네에서 캄보디아 목사들이 예, 육탄전을 벌였어요. 막 엄청나게 싸웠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니 왜 그랬더니 어느 교단이 와서 얼마 주니까 내가 더 줄게 뽑아가고, 장로교가 와서 더 준다고 뽑아가고, 감리교가 뽑아가고, 그래서 목사들이 대낮에 마켓에서 주먹 육탄전을 싸운 거예요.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예. 그래서 사실 oligopoly라는 거는 어, 너무 회사가 많아서 손님보다. <laughs> 그러니까 이 캄보디아 사람들은 중들은 굉장히 존경하는데, 예, 정말로 존경합니다. 근데 어, 목사들은 완전히 개판이요. 예, 이런 식으로 돼버렸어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왜 캄보디아 목사, 캄보디아 목사 삼백 명들이 왜 한국 선교사 추방을 정부에 요구하고자 했는가? 두 번째는 음, 교회 셔틀 사역. 그래가지고 버스 ministry를 한다 그러고 미국에서 배운 거죠, 이건 또. 이건 미국은 땅이 너무 넓고 <laughs> 그러니까 버스 할 수밖에 없는데 그걸 우린 그대로 배워서 교회 셔틀 버스 해가지고 한국에 뭐 일구이 해가지고 막 싹쓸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국도 문제죠. 그래서 중소개척교회 보호하라 막 하잖아요, 한국도. 근데 그 시스템을 그대로 캄보디아에 들어가서 하여간에 싹쓸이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증합니다. 근데 그, 그 똑같은 얘기를 한국 선교사님이 이 월드미션 C 채널에 나와서 우리 성, 센터도 하나님이 특별히 은혜 주시고 크게 짓게 되었고 더 많은 아이들이 축복을 받고 구원을 받고 우리 교회가 앞서가고 또 연약한 교회도 힘을 얻어 일어서고 성장해야 되는 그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난 이거 읽을 때 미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목적으로 하고 열심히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어처구니가 없어요. 예. 어처구니가 없어요. 예. 왜 한국 선교사 추방을 요구하는지 알겠어요? 예. 그거를 당한 캄보디아 목사 젊은 애가 나한테서 울어요. 울어요. 그 나를 붙잡고 그러는 거예요. Why you here? Why Korean missionary here? 그 왜 그랬더니 자기가 예배당 하고 다 했는데 버스를 돌아가서 자기 집 앞에서 다 뽑아간다는 거예요. 그 선교사가. 내가 어떻게 compete하냐 너희들하고. 응? 수백만 불짜리 빌딩 져놓고 오는 놈마다 다 쌀 주고 퍼주고 숫자 불리겠다고. 니네 교회 숫자 불리겠다고. 그럼 내가 여기서 십 년 사역했는데 How can I compete with that? Why are you here? 막 나한테 사태 치는데 왜 내가 그런 게 아닌데 나한테 그래 자식아. 그놈한테 가서 그러지. 어? 근데 참 가슴은 막 찡하고 너무 아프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정말 결론은 정말 어, 정말 우월주의에 대한 회개, 어, 정말 우리가 회개할 때죠. 그다음에 교회 성장 게임 멈추기, Stop Number Game. 그리고 진정한 파트너십, 어, 캄보디아 파트너가 되기 위한 접근 시도. 그래서 에, 정말 어, 한국 선교의 다음 좀 어처구니가 있는 선교. <laughs> 그래서 에, 어, 한국 선교적 연구, 선교적 중심, 선교적 원리, 한국 선교적 정책, 어, 뭐 이런 것들이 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습니다. 감사합니다.